육 번 매트 구십구 번 경기 시작.
남성부 고등부 화이트 비기너 이준혁 선수, 이준혁 선수 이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남성부 중등부 화이트 한승민 선수, 권창근 선수, 김하민 선수 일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근차근 하면 된다. 차근차근하게. 오른손으로도 못 잡아놓고.
노기 블루 사 강전 하고 있어요. 아마 이거 하고 나면 노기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 네네.
남성부 고등부 화이트 비기너 이준혁 선수, 토스코리아 이준혁 선수 일 번 매트로 삼 분 내로 와주시지 않으면 실격 처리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팔로리하고. 천천히 리스트 하면서.
고등부 남성 화이트 벨트 칠십구 점 삼 킬로그램 사 강전 황재원, 김예겸, 김하늘.
아무도 아니면 트라이앵글이야.
아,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황재원, 김예겸 선수는 지금 오 번, 육 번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무릎 끼워놓고 슬라이드 온다. 이 armbar한다. 몸 비틀면 기술 나오는 거야. 패스해야지. 맘대로 붙이고 맘대로 가봐. 맘대로 다리 잡은 쪽으로. 그렇지. 뒤로 가. 백으로 가. 백으로 가.
고등부 남성 화이트 마이너스 육십사 킬로그램 김도현, 주짓수랜드 에이엔에이진 김도현, 김건우, 하태인, 오정후 선수 지금 오 번, 육 번 매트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백으로 가. 다리 들어야지. 그렇지. 다시. 다시 잡아. 잡아. 삼 점 먹었어.
점수 들어왔어요, 너.
안 넘어지면 돼. 돌아나야지. 돌아나오면서 태클 좀 조심하고. 손싸움에서 지면 안 돼. 손싸움에서만 뛴디 또. 네가 속여, 네가 속여. 발목 태클도 태클이고 허리 태클도 태클이잖아. 그렇지. 팔꿈치 닫아. armbar 아니면 트라이앵글밖에 없다 했어.
중등부 팀 지제이 한승민,
겨드랑이 밀고, 겨드랑이 밀고,
또지코리아 재송점 권창근, 존프랭클 김하민 선수 일 번 매트로 오세요.
움직여. 기술 나온다. 왼손 아니면 오른손, 왼손 하려는 갑다. 겨드랑이 밀어야지. 배꼽 밀고 close 풀라고 해. 겨드랑이 밀어야지. 열리면 뒤로 빠져도 돼. 다시 서서 하면 돼. 손목 계속 잡아. 겨드랑이 닫고. 뭐 할지 다 보이잖아 이제. 밀어내고 붙어가지고 choke.
현우 일 분 십 초, 일 분 십 초.
붙어가지고 choke해도 돼. 자기가 푼대.
이기려면 자기가 submission 노릴 거야.
오십오 초.
Submission 노린다. 뻔히 보이는 거 안 당하지.
지금 움직여.
무릎 하나 눌러놓고 가려고 해. 급하니까 submission 노린다고 close guard 풀리잖아.
사십 초.
움직여.
삼십 초. 들어온다, 다리.
넘어가다 하잖아. 머리 세워. 발꿈치 놓고. 겨드랑이 닫아.
이십 초. 이십 초.
두 손 다 꺾을라 한디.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오 초.